Good morning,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승은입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십칠일 월요일 차승은의 뉴스 English 시작하겠습니다. 청소를 한다든지 운전을 한다든지 뭔가 설계를 한다든지 일의 종류와 상관없이 질과 성과를 높이려고 애쓰면 일을 통해 즐거움을 발견할 수 있다고 해요. 이왕 하는 일 대충 하는 것보다 잘 하는 게 더 좋잖아요. 일을 통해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비결은 바로 빼어남이라는 단어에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어로는요, The secret of joy in work is contained in one word, excellence 라고 합니다. 네, 일을 통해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 비결, 바로 excellence라 이거죠. 영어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The secret of joy in work is contained in one word, excellence. 우리가 모든 일을 빼어나게 잘 할 수 없을진 모르겠지만 적어도 노력은 할 수 있잖아요. 뭐든 잘하려고 노력하면 주변에서도 칭찬하고 스스로 발전하면서 일도 더 재밌어질 거예요.
김재수 조합원 신청 광고입니다.
이십 년 경력의 업소용 수입 주방기 전문 회사 한국소매트입니다. 한국소매트는 다양한 음식물 쓰레기 처리 장치를 제작 공급하는 세계적인 기업이며 또한 혁신적이고 위생적인 주방 환경을 만드는 선두주자입니다.
커피 머신, 과일 분할기, 식기세척기, 복합 음식물 처리기 등 각종 수입 주방기기 취급 전문회사 한국소매트. 조합원분들과 함께 상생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문의는 공일공 팔구칠팔 삼오사공 검색창에서 한국소매트를 검색하세요.
네, 삼월 십칠일 월요일에 함께하는 차승은의 뉴스 English. 자, 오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네, Happy Monday. <laughs> How exciting. 네, 그렇습니다. 또 월요일 아침, 어, 여러분들은 찌푸리고 계신가요? 아니면 활기차게 시작하고 계신가요? <laughs> 자, 여러분들 나름이죠. 하루를 만드는 방법도. 음, 예, 이왕 하시는 거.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모든 일에는 excellence가 필요하다. 예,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비결, 바로 빼어남. 네, 오늘 영어 격언에서 나왔잖아요. Contain in one word, excellence. 자, 오늘도 조금 더 잘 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주변에서도 알아줍니다. 주변에서 알기 시작하면 나도 즐겁고, 예, 뭔가 모티브가 되잖아요. 자, 오늘 영어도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laughs> 청취자 참여 다시 안내해드릴게요. facebook 닷컴 슬래시 차잉글리시입니다. 들어오셔서 의견 남겨주시고 또 퀴즈 정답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첫 번째 코너 핫 뜨거운 영어 시작해 볼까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죠. 그래서 그때그때 풀어주지 않으면 나중에 후유증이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매사에 성격이 까다롭고 예민한 사람들이 스트레스에서도 좀 민감한데요. 뭐든 완벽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작은 거 하나라도 좀 틀어지면 머릿속에서 이미 쥐가 나기 시작한대요. 예. 어, 예민한 사람들도 그렇죠. 또 남한테 화 한번 잘 못 내고 속으로 자꾸 삭히는 일명 착한 사람들도 나중에는 화병이 큰 병으로 이어지는 사례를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핫뜨거운 영어에서 알아볼 표현은요. 이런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다에 해당하는 뉘앙스 문장입니다. 네, let off steam 그리고 blow off steam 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Let off steam, let off steam, blow off steam, blow off steam. 아시겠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를 푼다는 말이에요. 스팀은 물이 펄펄 끓을 때 생겨나는 김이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지면서 막 머리에 하얀색 김이 나는, 네, 머리에 정말 뚜껑 열리는 그 만화의 한 장면을 생각하시면 이 문장 외우기가 참 쉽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열기를 좀 빼내야 <laughs> 어, 화가 가라앉혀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let off steam, blow off steam 요 두 가지 예문으로 알아보겠습니다. Example number one. 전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운동을 해요 라고 할 때 I usually work out to let off steam. I usually work out to let off steam. 네. 자, usual, I usually 플러스 동사 플러스 to let off steam. 스트레스 풀기 위해서 뭐뭐를 한다. 그러니까 동사가 이제 나오면 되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 자, example two 만나볼게요. 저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친구들과 수다를 떨어요. I usually chat with my friends to blow off steam. 네, 이번에는 blow off steam을 썼어요. I usually chat with my friends to blow off steam. 자, example number three. 스트레스를 풀고 싶을 때 쇼핑을 합니다. 라고 할 때는 When I want to let off steam, I go out shopping. When I want to let off steam, I go out shopping. 네. 그 다음 마지막 number four. 시험 기간에 완전히 열공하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친구들과 함께 노래방에 간다 라고 할 때는 After studying really hard for exam, I let off some steam in karaoke with my friends. 네. 자, 여기서는 I let off some steam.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좀 풀기 위해서 in karaoke, 그죠? 노래방에서 친구들과 함께 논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요 문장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After studying really hard for exam, I let off some steam in karaoke with my friends. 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After studying really hard for exam, I let off some steam in karaoke with my friends. 네. 자, 이렇게 오늘은요, 스트레스를 풀다에 해당하는 표현을 같이 공부해봤어요. 가장 흔하게는 release stress라는 말도 쓰잖아요. 스트레스 푼다. I release my stress um, by workout. I release stress by chatting with my friends. 음, 또 뭐가 있을까요? I go shopping to release stress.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데요. 좀, 그러니까 steam off 그리고 blow off 같은 경우에는 약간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화를 가라앉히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의 종류도 좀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끈거리는 스트레스가 있고, 어, 누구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화가 나서 생기는 스트레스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공부해 본 표현은요. 끓어오르는 화를 가라앉힐 때, 네, 쓸 수 있는 말이었습니다. Let off steam, blow off steam. 꼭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께서는 차승은의 뉴스 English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저희 게시판 안내해 드릴게요. facebook dot com slash 차잉글리시입니다. 들어오셔서 언제든지 의견 남겨주시고 퀴즈 정답도 풀어주세요. 예, song request도 받고 있고요. 여러분들 본방사수 하셔야 노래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방송 시간은 여섯 시부터 여섯 시 반 아침에 진행되니까요. 뭐 출근 준비하시거나 또 학생이신 분들은 어, 등교 준비하면서 <laughs> 학교 갈 준비하면서 이렇게 짧은 시간 함께 들으면 큰 자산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 뉴스 English도 그렇고 사실 알아야 될 단어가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 방송에 나오는 단어 제가 짚어드리는 거 다 외우려고 하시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욕심을 좀 덜 필요가 있습니다. 목표를 이렇게 설정하세요. 단어 오늘 하나 정도는 정말 가슴에 새긴다. 예, 단어 한 열 개 정도 나오면 그 중에 하나 정도는 정말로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에 아니라 내 마음속에 새긴다라고 생각하셔야 그게 내게 됩니다. 예, 목표를 그렇게 설정하시면 하루하루 이제 공부하다 보면 또 좋은 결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퀴즈가 나가는 거예요. <laughs> 퀴즈 정답 오늘도 남겨주시고 그 단어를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자, 어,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Let's begin News English. 자, 오늘 <laughs> 정경문 사태 중에서 <laughs> 정치 준비되어 있는데, 아, 제가 지금 왜 울어, 웃었냐면요. 그 저희 게시판에 보니까, 어, 어떤 청취자분께서 정경문 사태, 정경문 사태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어떤 사람이 벌인 사태를 뜻하는 줄 알았다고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뭐 이름 같죠. 정경문이라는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떤 일 벌린 것처럼.
그게 아니라 정치, 경제, 문화, 사회, 테드 그 다섯 가지의 약자입니다. 예, 사태라고 해서 어떤 정말 일이 해프닝이 벌어진 게 아니라 사회하고 우리 금요일엔 테드가 나가니까 테드의 약자예요. <laughs> 정영우 사태. 제가 생각해도 이름 진짜 잘 지은 것 같아요. 예. 자, 어쨌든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politics 기사 어, 준비해봤고요. 지금부터 공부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어떤 내용이냐면요. 씨엔엔 기사 어, 이 제목을 보니까요. D C Mayor says he won't resign over scandal 이라고 돼 있어요. 워싱턴 디씨 시장이 정치 스캔들로 사퇴하지 않겠다. 그죠? Mayor 뭐예요? Mayor. Mayor 하면 시장이라는 거죠. 그리고 resign, 사퇴하다, 뭐 사임하다. 스캔들은 뭐 스캔들 아실 것 같고요. 그래서 D C Mayor says he won't resign over scandal. 지금 워싱턴 디씨 mayor 누구죠? 빈센트 그레이죠. 그래서 빈센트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이제 쭉 평이 좋았어요. 근데 이천십 년에 그 선거에 당선될 당시 쓰여왔던 불법 자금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스캔들에 휘말리게 됐습니다. 근데 조금 이 사람도 이게 사면 초과에 빠진 게 그때 불법 선거 자금을 지원한 사업가 제프리 톰슨이 유죄를 인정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발뺌해 왔던 게 좀 드러났는데 어, 오늘 우리가 이제 들어볼 기사에서는 끝까지 발뺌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잘못한 게 없다. 나는 전혀 스캔들 없고 깨끗한 사람이다라고 <laughs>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 기사 영어로 함께 청취해 보시죠. Washington Mayor Vincent Gray said he won't resign as prosecutors for the first time sought to tie him to a political scandal. In an interview with C N N, Gray again denied any wrongdoing following the biggest guilty plea so far in the federal probe of nearly seven hundred thousand unlawful shadow campaign that was a part of his successful two thousand ten mayor run. 자, 오늘의 기사 영어로 일단 들어보셨습니다. 빈센트 그레이 워싱턴 시장이 불법 선거 자금을 지원한 사업가 제프리 톰슨의 유죄 인정으로 사면 초과에 빠졌는데요. 그레이 시장은 불법 선거 자금 문제에 대한 최초 의혹이 제기된 이천십 년부터 줄곧 결백을 주장해 왔었습니다. 결국 도덕적 치명상을 넘어서 법적 처벌까지 받을 수 있는 처지에 놓이게 됐는데요. 하지만 그는 이번 정치 스캔들로 사퇴할 의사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 기사 풀이 들어가 볼게요. 자, Washington Mayor Vincent Gray said. 오늘 주어 동사가 등장했죠. 워싱턴 시장 빈센트 그레이가 말을 했습니다. He would not resign. He would not resign. 사퇴하지 않겠다고.
As prosecutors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검찰이 sought to tie him to a political scandal, 정치적 스캔들에 그를 몰아넣으려고 하자. 난 사퇴할 의사 없다. 이렇게 얘기 나온 거예요. 자, 여기서 음, sought to tie him to a political scandal. 자, tie him 이라는 것은 묶어두다라는 거잖아요. 제가 이제 뭐 자연스럽게 번역을 하느라고 몰아넣다, 스캔들로 몰아넣다라고 했는데 sought to tie him 이라고 하면 뭐 이제 과거형이죠. Seek to tie him to a political scandal. 정치적 스캔들에 몰아넣다, 묶어놓다 라는 겁니다. 누가? 검찰이, prosecutor, 그죠? 자, 첫 번째 문장, 중요한 단어는 mayor, 시장이고요. resign, 사퇴하다, prosecutor, 검찰. 네, 그거 알아두시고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Washington Mayor Vincent Gray said he would not resign as prosecutor for the first time sought to tie him to a political scandal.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그레이 시장은 모든 불법 행위를 부인했어요. In an interview with C N N, Gray again denied any wrongdoing. 네, deny는 부정하다 이런 거고 wrongdoing은 뭐예요? Wrongdoing. 이게 한 단어거든요. Wrong은 잘못하다. 그러니까 잘못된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doing은 하다. 어떤 액션인데 이게 하나로 합쳐져서 wrongdoing이라고 되면 불법 행위를 뜻합니다. 알아두세요. Wrongdoing. Wrongdoing. 불법 행위. 그러니까 잘못된 행동 <laughs> 이런 거죠. Following the biggest guilty plea so far. 지금까지 나온 가장 큰 유죄에 따라서. 자, 여기서도 어려운 단어 guilty plea 이겁니다. Guilty는 유죄라는 거고요. 예, 그죠? Plea. Plea는 음, 그러니까 plea라는 단어만 보면 어떤 그 형사사건상의 피고인의 답변이라는 뜻이 있는데 guilty plea 두 단어가 그냥 이어져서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냥 유죄 인정이라는 말이 돼요. 유죄 인정. 그죠? Following the biggest guilty plea so far. 지금까지 나온 가장 큰 유죄에 따라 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 in the federal probe of nearly seven hundred thousand unlawful shadow campaign. 거의 칠십만 달러의 불법 캠페인 자금에 대한 연방 조사에서 나온 그런 유죄 판결이라는 게 되는 거죠. <laughs> 예, 오늘 두 번째 문장이 좀 어려운데요. Federal probe. Probe는 캐묻다, 조사하다라는 뜻이고요. seven hundred thousand unlawful shadow campaign. 자, unlawful. 요것도 불법이라는 거죠. 예, shadow campaign은 뭐, 뭐예요?
그러니까 약간 불법 캠페인 자금, 예, <laughs> shadow campaign, 뭐 그렇게 풀이를 하겠습니다. 자, that was a part of his successful twenty ten mayor run. 이천십 년 그가 시장직 선거에서 당선됐을 때라는 뜻이 됩니다. 돈도 정말 많이 썼네요. seven hundred thousand이면 칠십만 달러. 예, 칠십만 달러면 좀 어마어마하게 돈을 쓰긴 했죠. 자, 두 번째 문장 중요한 거 다시 말씀드릴게요. Wrongdoing, wrongdoing 요거 뭐였어요? 불법 행위. Guilty plea, 유죄 인정. Probe, 캐묻다, 조사하다라는 뜻이고요. Unlawful, 요거는 불법. 자, 두 번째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Gray again denied any wrongdoing following the biggest guilty plea so far in the federal probe of nearly seven hundred thousand unlawful shadow campaign that was a part of his successful twenty ten mayor run. 자, 이렇게 해서 오늘 <clears throat> 어, 그 political 기사 어, 풀이가 모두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리뷰 들어가고 오늘 기사 들려드릴게요. 자, 오늘 주인공 누구예요? <laughs> Mayor. 저 시장이죠. 빈센트 그레이. Mayor. 시장. Resign. 사임, 사퇴 이런 거고요. Prosecutor. 검찰. Wrongdoing. 불법 행위. Guilty plea. 네, guilty는 이제 죄가 있는 이런 거고요. Plea는 형사사건상 피고인의 답변이라는 건데 guilty plea 이 두 단어가 그냥 이어져서 나올 때는 유죄 인정이라는 뜻이 된다는 거 알아두세요. Guilty plea. 그리고 probe, 캐묻다, 조사하다. 그래서 federal probe 하면 연방 조사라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unlawful, 불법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 정치 기사 다시 한번 처음부터 들어볼게요. Washington Mayor Vincent Gray said he would not resign as prosecutor for the first time sought to tie him to a political scandal. In an interview with C N N, Gray again denied any wrongdoing following the biggest guilty plea so far in the federal probe of a nearly seven hundred thousand unlawful shadow campaign that was part of his successful twenty ten mayor run. 여러분께서는 차승은의 뉴스 잉글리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facebook 닷컴 슬래시 차잉글리시 게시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고 또 퀴즈 정답 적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퀴즈 문제 나갑니다. 어, 오늘 뉴스에 나왔던 거고요. 불법 행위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자, 불법 행위. 이게 아주 쉬운 두 단어가 합쳐지면 불법 행위라는 명사가 되거든요. 잘못된 행위. <laughs> 네. 자, 더 이상 힌트 못 드리겠네요. 오늘 퀴즈 정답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have a great Monday!